안녕하세요. Capital Craze입니다. 여러분, 미국 주식 좋다고 생각하면서도 뭐 환율도 그렇고 주가도 그렇고 이미 너무 올라서 투자하기 어려우시죠? 그렇다면 이럴 때 어떻게 투자하는 것이 좋을까요? 저는 가치균등 투자법으로 미국 주식 네 가지에 매달 천 달러씩 적립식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. 제가 구성한 종목은 고변동성 자산 두 개와 저변동성 자산 두 가지인데요. TQQQ, TSLL, VOO, 에스씨에이치디입니다. 저는 이 네 가지 종목의 잔고 가치가 매주 동등하도록 rebalancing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십오 주차 현황 보고입니다. 현재까지 수익률은 십삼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어, 지난주 대비 수익률이 크게 하락했는데요. 뭐 다 아시겠지만 테슬라가 크게 하락하면서 제 종목 중에 하나인 테슬라 두 배 이티에프 티에스엘엘의 가치가 크게 하락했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좀 크게 하락한 면이 있고요. 어, 먼저 TSLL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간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요. 그 다음에 티큐큐큐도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크게 조정받았습니다. 마찬가지로 브이오오도 이 점 오 퍼센트로 어, 꽤 큰 폭으로 조정을 받았고, 에스씨에이치디의 경우에는 거의 변동이 없었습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제 구성하고 있는 종목 네 가지가 모두 하락했습니다. rebalancing은 그동안 많이 올랐던 그 티에스엘엘이 이번 주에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나머지 세 가지 종목에서 종목을 매도하고 여기서 이제 매도하고 나온 현금을 티에스엘엘을 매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, 어, 티에스엘엘을 총 이백사십구 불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